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감정 통제와 통찰력이라는 글인데요. 보내주신 이 발췌문을 통해서 음, 감정을 의식적으로 다루는 게 어떻게 더 깊은 이해나 통찰력, 심지어는 여기서 말하는 어떤 특별한 능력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흥미로운 주제죠.
자료를 보면 시작부터 좀 강하게 나가는데요. 감정에 휘둘리는 건 약점이고 해로울 수 있다, 뭐 이렇게 경고를 하네요.
그렇죠. 하지만 또 반대로 보면 의지의 통제 아래 잘 가꾸어진 감정은 아름답고 고귀할 수 있다. 이렇게도 이야기하고요.
맞아요. 그 양면성이 흥미로운데 그럼 궁금해지는 게 어떻게 하면 감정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고 어, 이걸 긍정적인 힘으로 바꿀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.
네, 그게 핵심인데요. 자료에 따르면 시작은 감정을 우리의 생각이나 행동처럼 하나의 대상으로 명확하게 인식하는 거예요. 이 감정이 지금 나를 어디로 끌고 가려는지, 또 어떤 목적으로 자극하는지, 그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
아, 그냥 느끼는 게 아니라 한 발 떨어져서 보는 거군요?
네, 그렇죠. 특히 이 자료에서는 감정이 종종 시각적인 이미지랑 연결된다고 해요. 마치 명확한 언어처럼 우리한테 말을 건넨다는 거죠.
감정이 이미지로 나타난다. 신기하네요. 그럼 그걸 알아차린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?
여기서 이제 통제가 중요해지는데요. 그 감정과 이미지를 그 근원에서 딱 파악하고 강한 의지로 음, 이 자료 표현을 빌리자면 정신적, 아스트랄적, 물리적 차원에 함부로 영향을 못 미치게 딱 막아야 한다는 거예요.
아스트랄적 차원이요? 그건 좀 생소한 개념일 수도 있겠는데요?
네, 뭐랄까 아마 눈에 보이지 않는 미묘한 에너지 차원이나 비물리적인 영역, 그런 걸 포함하는 개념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의지로 그런 영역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네요?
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건요. 단순히 나쁜 감정, 부정적인 감정만 통제하라는 게 아니에요. 순수하고 좋은 동기에서 나온 감정이라 할지라도 그 힘에 완전히 사로잡히는 건 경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아, 정말요? 좋은 감정조차요? 예를 들면 뭐 사랑 같은 거요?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자료에서 예를 드는 게 신비주의자들이 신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에 너무 깊이 빠져서 다른 중요한 것들, 심지어 자신의 의지력까지 잃어버리는 경우를 경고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사랑처럼 강렬하고 긍정적인 감정조차도 의지의 세심한 관리 아래 두어야 한다. 뭐 이런 이야기죠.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는 그 균형이 중요하다는 뜻 같아요.
그렇군요. 감정을 그렇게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게 되면 그럼 뭐가 달라지나요? 어떤 일이 가능해진다고 하죠?
이 지점에서 자료가 아주 대담한 주장을 하는데요. 이렇게 완벽하게 통제되고 잘 가꾸어진 감정은 투시력이라는 능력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말해요.
투시력이요?
그 초능력 같은?
어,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초능력이라기보다는 아마도 감정을 통해서 이 자료에서 말하는 제사 차원의 존재나 상태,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미묘한 차원까지 인식할 수 있게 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.
제사 차원이라 상당히 신비로운데요. 근데 그런 능력이 그냥 생길 리는 없겠죠?
당연하죠. 강한 의지, 꾸준한 수련, 그리고 이 자료에서 원소적 평형이라고 부르는 상태가 전제된다고 해요.
원소적 평형이요?
네, 아마 모든 면에서 순수하고 균형 잡힌 내면 상태, 그런 걸 뜻하는 걸로 보여요. 이런 상태에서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진다는 거죠.
그럼 그 투시력이 발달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긴다고 설명하나요?
타인의 상태나 기분, 생각, 심지어 숨겨진 의도까지 아주 명확하게 감지하고 읽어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
와, 정말요.
네, 마치 펼쳐진 책을 보듯이요. 자신과 타인 내부의 가장 미세한 감정의 떨림까지 즉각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아까 말한 감정을 통한 미묘한 차원의 인식과 연결되는 지점 같아요.
듣고 보니 여기서 말하는 투시력이라는 게 결국 타인과 자신에 대한 깊은 공감 능력이나 어, 직관력이 극대화된 형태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자료가 감정 자체를 부정하진 않는다는 거예요. 오히려 감정이 없다면 우리는 차갑고 무자비한 존재가 되고 뭐 이 세상이든 영원이든 존재의 참된 의미나 상태를 경험할 수 없게 된다고 강조하죠.
아, 그럼 감정은 꼭 필요한 거네요.
맞습니다. 그래서 감정을 우리 영혼의 위대한 장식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가능한 한 많이 가꾸되 반드시 의지의 통제 아래 두어야 한다고 결론을 내립니다. 결국 감정 통제는 단순히 문제를 피하는 걸 넘어서 자기 자신과 타인, 그리고 보이지 않는 현실까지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.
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. 감정을 의식적으로 인식하고 의지로 다스리려는 노력이 단순히 평정심을 유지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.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타인과 섬세하게 교감하는 뭐랄까 놀라운 통찰력. 이 자료의 표현을 빌리면 투시력에 가까운 그런 능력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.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.
네, 맞아요.
감정은 억누르기만 할 대상이 아니라 잘 가꾸고 활용하면 강력한 인식의 보구가 될 수 있다. 이게 핵심 메시지인 것 같네요.
그렇죠. 물론 투시력이나 제사 차원 같은 표현은 좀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 이면에 담긴 메시지, 그러니까 감정을 의식적으로 성찰하고 관리하는 것이 우리를 더 깊은 이해와 연결로 이끌 수 있다는 점, 이건 한번 곱씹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감정의 미묘한 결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만으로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
네, 그렇네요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드릴게요.
여러분이 가진 여러 감정들 중에 어떤 감정을 의식적으로 좀 더 주의 깊게 살피고 또 의지를 통해 가꾸어 나갈 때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의미 있는 통찰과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